십이 부 시작. 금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은행이 지켜온 신뢰, 블록체인이 가져온 혁신. 이제 두 세계가 만나 새로운 금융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.
피엘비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. 은행과 증권, 결제망을 잇는 융합의 다리, 그 다리 위에서 우리는 새로운 생태계를 만납니다.
결제만이 아닙니다. 피엘비는 주식처럼 투자와 성장의 기회를 줍니다. 코인 하나가 미래의 자산이 되는 것, 그것이 PLB 금융 생태계의 또 다른 가치입니다.
씨비디씨와 피엘비는 경쟁이 아닙니다. 국가의 안정성과 블록체인의 자유, 서로의 장점을 합쳐 상생이 금융을 만들어갑니다.
국경은 이제 장벽이 되지 않습니다. 서울, 뉴욕, 도쿄 세계 금융 도시들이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고 그 중심에 피엘비가 있습니다.
우리가 기다려온 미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바로 눈앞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. PLB 블록체인 기반 뱅킹 서비스의 미래.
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십삼 부 곧 공개됩니다.